자, 오늘 어디로 나왔느냐 하면요. 오늘은 정말 새로운 곳. 우리 그 산타페에서, 아, 산타페에서 바로 그냥 오백 미터, 한 일 킬로미터도 안, 안, 안 나와서 잠깐 걸어서 딱 나왔는데, 요런, 아, 걸어서가 아니지. 요, 뭐, 이렇게 아름다운, 오늘 재밌습니다. 오늘 지금 구독, 아, 좋아요 딱 누르시고 딱 즐기시면은 끝까지, 마지막까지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이야, 작심 진짜 부지런합니다. <laughs> 오늘은 어디로 왔냐면요. 바닷가 해변 마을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오늘 정말 <laughs> 재미있는 이야기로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을 안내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안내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 처음 만난 사람들, 오늘 처음 만난 sari-sari store, 아, 여기에서 아, 이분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좀 했는데 주민들 재미있습니다. 재미있고, 어, 하늘은 이렇게 아름답고요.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행복한 시간이 지금 제가 행복한 <laughs> 시간을 즐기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말이에요. 제가 지금 숙소로 사용하고 있는 산타페, 산타페에서 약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도 안, 안 왔을 거예요. 중심지에서 바로 떨어진, 그러니까 타운에서 바로 떨어지는데 한적한 beach, 조금 있으면 보여드리겠는데 해변이 이렇게 그 펼쳐져 있고요. 여기에는 일반 이렇게 그냥 그 관광지가 아니고 일반인들이 이렇게 아, 어촌, 그러니까 배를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어부 생활을, 어업을 하고 있는데 어떤 고기 잡히는지 한번 볼까요? Uh, can you explain the what kind of fish do you, 그, 어, 어, 저기 고기 어떤 고기 잡히는지 한번.
Ah, fish like unsa mga isda pa? Ah, ah, ampahan like uh, big fish.
Ambahan. Oo, big fish.
Ampahan, ah, kubutan, ah, unsa na siya?
Kumbutan.
Kumbutan.
곰보단, 아,
Yeah. The big big squid.
big squid.
Yeah.
아, squid는 알겠다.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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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도 잡힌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 아, 지금 그 고기 잡은 고기 좀 보여달라 그러니까 아, 아침에 되면은 이렇게 오면 온, 온다고 합니다.
The sea is morning at seven o'clock.
여기 지금
He's also a, a fisherman. He go to the sea.
아, his hus- her husband, 야,
Together with his
No, tomorrow
이, 이, 이,
you
Tomorrow, you
morning.
아, 이분, 이분 그러니까 남편이 아, 저기 이거 고기잡이, 여기 대부분이 고기잡이를 하고 있, 예, 예, 예.
early morning.
고기잡이를 하고 있는, 그리고 여기 우리 아들, <laughs> 이, 이 집에 <clears throat> 이 집에 큰 아들, 그리고 <coughs> 다음으로는 두 번째는 그 twin, 그, 그 뭡니까, 아직까지 십팔 년, 그러니까 이, 이 제가 아까 이야기를 했는데 이분들 부부가, 부부가 그걸, 어, 가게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십팔 년 됐는데 내가 그래서 너 정식으로 결혼, 어, 그거를 서류가 있느냐 이러니까 아니, 아니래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필리핀은요, 결혼 증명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다, 어, 결혼 안 한 상태로 이렇게 법적으로 결혼 안 한 상태로 돼 있어요. 그렇지만은 십팔 년 동안 살면서 열일곱 살짜리 방금 요 아들 보셨죠? 요, 이, 이거 지금 오토바이 여기에다가 방금 제가 봤는데 여기에 그 sari-sari store에 물건들을 이렇게 배달할 때 지금 요것을 이렇게 이용합니다. 이렇게 요걸 이동하는데 이거를 탁 떼가지고 방금 여기서 붙이는 걸 봤거든요. 제가 여기 요렇게 이렇게 아, 요 부분에 mount를 요렇게 합니다. Mount. Mount하고, 아, 이 부분 아닌가? 아, 이 부분이다. 아, 여기 mount 요 있네요. 그 mount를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 저기 배달도 해주고 요렇게 평화롭게 사는 마을에 오늘 작심이가 왔습니다. 한번, 어, 필리핀 사람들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제가 한번 쭉 보면서 오늘의 주제, 아, 주제 이거 지금 진짜 쉽지가 않다. 오늘 주제, 그렇게, 그러니까 맨날 여자라니까. 내, 내 관심사가 여자니까요. 여자에 대한 이야기. 나는 과연 여기에서 어떤 <laughs> 여자를 만나서 앞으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걱정하면서 말입니다. 한번 들어보고 있습니다. 바로, 바로 여기서 제가 지금 여기 마을들을 한번 쭉 살펴보고 있는데, 이 배들이 요 있는, 있는데 배를 아마 자기들이 만들고 또 어떤 때는 이 관광객도 오는 모양이에요. 이런 것들은 관광객 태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나 손님은 안 보입니다. 자, 여기가 바다가 펼쳐지는데요. 바다 풍경 한번 감상하시면서 제가 바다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여기 바다가 해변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자, 요렇게, 오, 햇볕 강하다. 그러나 아이들은 햇볕 강해도 논다. 이렇게. 와, 완전한 햇볕. 어, 그런데 여기가, 예, 자, 뒤에, 뒤로 보십시오. 햇볕이 강렬하죠. 그런데 필리핀 사람들은 얼마나 시원한 곳에 사느냐. 요렇게 지금 여기가 바닷가고 일터입니다. 자, 일터 한번 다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일터가 그냥 이렇게 보이고 있고, 이게 전부 고기잡이 배들이에요. 이게, 이게 고기잡이 배들. 방금, 어, 저분 남편도, 어, 고기잡이 하는 어부라 그랬죠. 그죠? 자, 그래서 한번 제가 이제 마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을이 그냥, 그냥 붙어 있어. 마을이 이렇게 붙어 있다니까요. 이렇게, 어, 가까운 곳에, 타운에서 이렇게 가까운 곳에, 아, 야, 마, 어, 모여서 산다. 그러니까 사람 많다. 자, 특히 제가 좋아하는 이 탈리사이 나무, 탈리사이 나무 필리핀, 어, 크게 네 가지, 이게 해변에 살면요, 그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봤죠. 필리핀 지금 여기 현지에서, 어, 네 가지 유명한, 어, 그늘을 만드는 나무, 대표적인 나무 네 가지만 에이아이에게 물어보니까 첫째는 이 탈리사이 나무입니다. 이 탈리사이 나무 제가 한번 이파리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예, 탈리사이 나무입니다. 탈리사이 나무는, 자, 여기 탈리사이 나무 지금 그늘 아래거든요. 어, 자, 이렇게 보시면은 위로 보시면 이렇게 탈리사이 나무가 있는데, 탈리사이 나무는 물론 이 나무는 되게 건강하게 보이진 않는데 대부분의 나무가 위로 하늘을 이렇게 쳐다보면요, 하늘이 아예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태양광을 완전히 백 퍼센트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역시, 어, 랭크 투, 랭, 랭키 투, 더, 이, 저기 뭡니까, 어, 어, 야자수. 야자수가 물론 이제 뭐 야자수야 너무나 잘 알려진 나무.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이곳에도 계속해서 야자수하고 탈리사이 나무 두 가지만 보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집들이 조그만한 조그만한, 예, 집들이, 자, 자, 뒤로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요 집들 요렇게 보이죠? 요런 집들이 다 요 탈리사이 나무 아래에 집을 짓습니다. 그러면은 시원합니다. 솔직히 여기 에어컨 하나도 없는데 하나도 덥지 않게 살고 있거든요. 이렇게 어촌 풍경이 있는, 자, 어촌, 어촌 풍경 뒤로 한번 쭉 보시겠습니다. 어촌에 와서 여러분들 함께 즐기고 있는데, 오늘은 사 대 나무, 어, 그늘나무, 사 대 그늘나무, 하나는 방금 말씀드린 이런 탈리사이 나무 그늘 아래다가 <clears throat> 이렇게 집을 짓습니다. 이 집도 한 가구가 있네요. 여유 있게 살죠? 우리보다 여유 있다니까요. 의외로 여유 있게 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야자수 뒤로 또 보이죠? 야자수 나무, 야자수 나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닷가에는 많이 없지만은 맹고나무. 예, 맹고나무가 삼이고, 어, 맹고나무도 여기서는 맹고나무를 볼 수가 없네요. 여기 맹고나무. 네 번째가 뭐더라? 잘 모르겠다. 까먹었다. <laughs> 필리핀 사람들이 왜 결혼을 안 하는지, 어, 방금도 제가 어설픈 영어로 이분들에게 물어봤죠. 너 왜 그, 그, 저기, 정식 결혼 안 하니? 이러니까 정식 결혼 하나 안 하나? 뭐 혜택이 똑같고 할 필요가 없고 하는데 귀찮고, 그 다음에 이혼하는데 너무 돈이 많이 들고, 아, 돈이 많이 든다기보다 불가능하잖아요. 여기는 이혼이, 어, 전 세계에서 이혼이 불가능한 오직 한 나라, 바티칸 빼고, 바티칸이 나라 아니잖아요. 뭐, 그 나라라고 할, 국가라고 인정은 되지만은 그래도 뭐 나라 아니잖아요. 그 중에 한 나라 필리핀입니다. 필리핀은 법적으로 아직까지, 어, 하원은 통과했는데 상원을 아직까지 통과 못 해가지고 이혼이 불법입니다. 이혼, 이혼 자체가 아예 안 됩니다. 그냥.
신기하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게 왜 그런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자, 오늘 제가 한번 타고 온 우리 그, 어, 제, 어, 애마도 한번 자랑하고, 이렇게, 아, 아, 그 다음에 방금 여기서 그걸 하나 샀거든요. 잠깐만요. 자, 방금 스낵 하나 샀고요. 콜라 한 잔 마셨는데 콜라는 이미 다 마셔버렸고, 스낵 하나에 십 페소. 요 스낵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카메라맨이 없습니다. 이렇게. 네. 맛있습니다. 스낵 하나에 십 페소. 십 페소가 돈이 얼마냐면요, 이백오십 원입니다. 좀 비싸죠? 네, 이백오십 원. 스낵, 요런 스낵입니다. 요렇게 해야 되나? 요런 스낵입니다. 맛있고요. 아, 제가 가능하면은 필리핀의 여러 곳, 아, 필리핀, 아, 특히나 저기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여기는요, 제가, 어, 의도적으로 낙동강 오리알 산업화와 민주화의 주역, 우리가 그만큼 고생하면서 키워온 대한민국. 그런데 대한민국은, 어, 페미니즘과 좌파들에게, 어, 뭐, 뭐, 한, 한, 함몰되어 가지고 오히려 우리, 어, 민주화와 산업화의 주역인 이런, 어, 낙동강 오리알들은 진짜 오리알 신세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 오리알들이 이제는 그걸 듣고, 어, 외로움, 외로, 외로움 잊어버리고, 어, 저같이 이렇게, 어, 전 세계를, 어, 여행하면서, 그 중에도 저는 돈이 많이 없어서 많이, 많은 곳 못 가니까 이런 필리핀에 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아, 해외 귀촌은 어떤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해외, 제가 지금 삼각대 좀 놓겠습니다. 예, 요거 편리합니다. <laughs> 리모컨 이거 편리합니다. 삼각대 이렇게 놓고 하면 말입니다. 그냥 그야말로 기자가 이렇게 기자 <laughs> 하듯이, 아, 아, 예, 잔소리 집어치우고, 그야말로 보배 같은 위대한 대한민국. 정말 제가 외국에 이렇게 살아도 외국에 많이 다니면서도요, 대한민국만큼 이렇게 간단한 시간 내에 작은, 어, 그, 어, 이, 뭐라 그럽니까, 짧은 시간 내에 산업화 민주화를 해낼 수 있, 해낸 민족은요, 없습니다. 없어. 진짜 이거는 무슨 기적 아니면은 <clears throat> 그야말로 이거는 기적입니다. 기적. 잠시만요. 이거, 이거는 분명히 기적입니다. 제가 아무리 많은 나라, 저도 제법 많은 나라를 이렇게 여행하면서, 어, 뭐 영상도 찍고 일도 하고 있지만, 저는 디지털 노마드로서 이렇게 그 영상 가지고 아니면은 글 써가지고 <laughs> 먹고 살고 있는데, 아무튼, 어, 산업화 민주화를 어디를 가도 대한, 어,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우리만큼 이렇게 압축적으로 빠른 시간 내에 해낸 나라는 정말 없습니다. 여러분들 정치에 굉장히 관심도 많으실지 모르지만은 정치, 우리나라 정치가 뭐 후진적이다 이렇게 말, 뭐 기업은 일 등, 뭐, 그, 뭐 정치는 꼭 일 등 이런 말하죠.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기업 일 등 우리는 아직 아니고요. 정치가 일 등입니다. 오히려 대한민국 정치 지금 보십시오. 그 윤석열, 그 박근혜, 그 탄핵까지 되는 거 보십시오. 그렇게 되고도 나라가 안 부서지고, 안 부서지고, 저기 뭐야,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 꼴 안 나고, 야, 여야가 협치가 아니고, 이렇게 싸워도 정당하게 쉽게 싸울 수 있는 나라, 이 지구상에 없어요. 솔직히. 미국도요, 저기 이렇게 되면 흔들흔들할 정도인데, 우리는 민족성인지, 아니면은 운이 좋아서 그 남과 북으로 헤어져서 공산주의와 민주주의, 민주가 대한, 어, 그 세계가 이런 식으로 집, 아, 어려운 이야기 그만하고요. 아무튼 제가 볼 때는요, 저도 정치 채널 하나 조그마하게 하고 있는데, 저는 과감하게 이런 생각, 이런 말을 해보고 싶어요. 정치는 대한민국이 일 등입니다. 대한민국 여권 파워가 세계 일 위랍니다. 여권 파워라는 게 조갑제 선생이 하는 이야기인데, 대한민국 여권 파워는요, 비자 없이 바로 갈 수 있는 나라가 백팔십이 개국인가 이래 된답니다. 그러니까 북한 빼고 다른 나라, 뭐 한, 한두 나라 빼고는요, 다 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만큼 이 여권 파워는 그렇게 그, 어, 뭐, 그 설명된다 그러대요. 그 유엔이 이야기하는, 유엔에서 통계를 하는 여권 파워가 세계 일 위인 나라, 이런 나라에서 저는 제 마음대로 여기에서 말레이시아 갔다가, 어, 태국 갔다가 필리핀 가, 왔다가 뭐 한국 들어갔다가 나왔다. 야, 이, 그, 그러니까 민주화, 세계화, 그리고 산업화를 누가 해냈습니까? 바로 우리 오리알이 해냈단 말입니다. 바로 이 우리 오리알이 해냈단 말입니다. 저는 이것을 자랑스럽게 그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이 자랑스러움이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어? 그 방송과, 아, 미, 미디어는 온통 페미니즘에 물들어 가지고, 제가 이야기했죠. 함익병 선생 마누라가 나와가지고 까르르 하면서 한다는 말이, 나는 우리 남편 손가락만 다 닿아도 그, 그, 그 까무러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자랑스러운 것처럼 이야기하는 이런, 예, 좋으면 좋다, 나쁘면 나쁘다. 그런데 우리 오리알들에게 좋으냐 나쁘냐, 나는 내 중심이잖아요. 어, 나는 애들은 가라, 우리 오리알 아니면 오지 마라. <laughs> 예, 오리알 중심 채-, 채널이니까 너무나 많은 지금 이제, 어, 카페, 무슨 뭐 맘 카페, 진짜 으 짜증나. <laughs> 그런데 맘카페는 그렇게 많은데 왜 오리알 카페는 이렇게 없어? 난 거기에 불만이 많다 이거지. 이 오리알 카페 제가 정말 힘은 없지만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구독, 좋아요만 딱 눌러주시면 말입니다. 제가 앞으로 <laughs> 대한민국 오리알 카페를 어, 짊어지고 나갈 수 있는 이연사 강력하게 외칩니다. <laughs> 반드시 좋아요 눌러야 됩니다, 지금. 그래야 제가 맘카페와 대적할 수 있는 우리 오리알 카페, 아, 제가 안 그래도 홈페이지 <laughs> 예, 그런, 그런 식으로, 아, 오늘 중간중간 이야기가 제가 한번 또, 어, 뭐 카메라를 돌려서 필리핀의 어, 일반 서민들, 바닷가의 서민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그리고요, 제가 뭐라 했습니까? 너무나 중요한 건 환경이죠. 에어컨 없으면 못 사는 나라. 많은 분들이, 야, 어, 작심아, 니는 가면 거기서, 야, 맨날 사람 죽어난다는데, 필리핀 그거 장난치지 마라. 니가 뭐, 씨, 미쳤나? 그, 그런 데서 살게. 그리고, 야, 더워서 어떻게 사냐? 에어컨 없이 어떻게 사느냐? 니 미쳤나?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거든요. 예. <laughs> 한편으로는 맞고 한편으로는 틀렸다 이겁니다. 제가 왜 이 필리핀을 좋아하느냐? 필리핀만 좋아하는 게 아니고 외국이 지금 현재 우리 낙동강 오리알들이 왜 외국을 선택해야 되느냐? 대한민국에서 이제 빨아먹을 만큼 솔직히 빨아먹었잖아요. 보세요. 예? 저도 그 저기 뭡니까, 젊은 시절에 그래도 국민연금 꼬박꼬박 넣어가지고, 아, 그 저기 내년이면 그, 그 국민연금 엄청 나오, 야, 그 돈 어디 다 쓸까 내 걱정입니다. 자, 잠깐 그런 말 대신에 제가, 어, 우리 진짜 말입니다. 대한민국에 빼먹을 만큼 다 빼먹었잖아요. 어, 저기 대기업들, 그 다음에 잘 사는 사람들이 열 배, 스무 배, 백 배까지 의료보험 내가지고, 우리 그 저기 병원에 한번 가는데 뭐, 어, 뭐, 오천팔백 원인가? 이렇게, 이렇대요. 그 정도 빼먹었으면 됐고, 그 다음에 코로나 와가지고, 그 다음에 자영업, 어, 저기 보호 이래가지고, 그 다음에 중소기업 보호 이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중소기업 하는, 제 친구 중에서도 중소기업, 맨날 중, 말이 중소기업이지, 지, 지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어. 한, 한 몇십 년 전에 그 저기 직원 한두 명 고용해봤다가 직원 고용할 수 있는 능력 안 되잖아. 이런 것들이 바로 좀비 기업입니다. 내 친구 잘 들어라, 너. <laughs> 이씨, 저, 너가 좀비 기업이야. 그리고요, 내가 산청에서, 어, 귀농귀촌을 해봤거든요. 그때도 많은 걸 느꼈습니다. 산청 귀농귀촌 하면요, 저는 집에서 밥 해 먹는 걸 절대로 안 해 먹거든요. 무조건 바깥에 가서 사 먹는데, 산속에 살다가 저 차 타고 그 점심 먹으러 가면요, 온데 간판은 다 있어. 다 문이 다 껴 있어. 그런데 문 닫았는데 왜 그러면 간판을 붙여놨느냐? 지금도 마찬가지죠. 가보면요, 그게 바로 좀비 가게, 좀비 가게.
아, 코로나도 오면은 가게에 그거 된다니까요. 그 저기 뭐야, 지원금 나온다니까요. 그래가지고 온갖 그 저기 뭡니까, 뭐, 어, 군에서 실시하는 뭐 좌우지간 표를 위해서, 포퓰리즘을 위해서, 어, 이 정치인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제가 아까 정치 일 등이라 그랬는데, 예, 이런 것들이 <laughs> 정치 일 등입니다. 사실은요. 여권 파워, 세계 어디를 가든 마음대로, 어, 저기 지 먹고 지 살 수 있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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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어, 그거 없이, 비자 없이 바로 갈 수 있는 이런 나라를 만들어 놓은, 그 만드는 사람 누가 만들었습니까? 맘카페가 만들었습니까? 아니란 말입니다. 지금 우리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사람 우리인데 왜 우리가 이런 취급을 받아야 됩니까? 네? 그러나 좋습니다. 일, 백 번 양보하고, 그래, 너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런데 지금 또 이런, 이, 이 마당에 다시, 어, 기초연금 받아 먹으려고요. 기초연금 약 사십만 원 이렇게 나온대요. 기초연금 수급자가 칠십오 퍼센트, 국민의, 국민의 칠십오, 국민의 칠십오 퍼센트를 거지로 만들어 놓은 나라 아닙니까? 예, 다 좋습니다. 정치 좋고 다 좋은데, 그렇지만은 나 개인, 나 이제 대한민국에 이제 그만, 그만 빨아먹겠다. 빨대 그만 꽂겠다. 차라리 내가 바깥에서 나가서 오히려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더 이제 노년도 깁니다. 아까 제가, 자, 죄송합니다. 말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너무 할 말이 많단 말입니다. 필리핀 너 거기서 왜 사니? 뭐 살인사건 나는데 죽는데, 예, 살인사건 나고 죽어요. 왜? 전부 관광 와가지고 저 보라카이 같은 데 가가지고, 어? 그 하루 이틀 밤 좋은 호텔에서 져가지고 뭐, 뭐 그런 사람들이지. 우리 여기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그렇지만은 저는 오히려 이 사람들이 저, 저 나한테 당할까 싶어서 겁을 낼 정도로 이렇게 평화롭습니다. 제가 마음대로 이렇게 꽝 지르고 이렇게 마음대로 떠들어도 괜찮은 곳이에요. 자, 다시 한번 다, 다, 다른 장면으로 갑니다. 자, 다음 장면으로 왔습니다. 리모컨이 있어서 되게 편하네. 그래서 어, 결코 위험하지 않다. 그리고 대한민국에 빨대 이제 그만 꼽을 때도 됐지 않느냐. 내 이 정도로 나를 키워준, 나를 이 정도로 그 만들어준, 그 다음에 어, 일 등 파워, 어, 세계 일 위 그 여권 만들어줬으면은 국가가 역, 할 역할 다 됐지 않느냐. 미쳤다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선거하고, 예? 그 선거에 미친 인간들이 그 저기 뭐야, 재외 공관에다 가지고, 어, 뭐 선거 때 되면은 그거 어, 기초연금은 저, 그, 저기 싹, 그, 뭐, 그 해외에 거주한다고 빼먹으면서 선거권 준다고요. 여기서 선거요. 내가 선거하는데 대한민국에 먹고 사는데 하고 뭐, 무슨 관계가 있는데요. 나는 이거 재외공관 선거 없애, 없애버리겠다. 아, 요렇게 강하게. <laughs> 뭐 그런 것들이야 뭐 정치적인 문제고. 그러나 대한민국은 정치는 일 등이다. 예. 이승만 박정희의 덕으로, 그 다음에 산업화 민주화에 앞장서온 우리 낙동강 오리알의 덕분으로 이만큼 괜찮은 나라, 그럴싸한 나라를 만들어 놓고, 이제 나는 나 홀로 홀연히, 그래, 너, 내가 만들어 놓은 나라 너희들이 잘 즐겨라. 아, 나는 잘 즐겼다. 나는, 어, 위대한 대한민국 만드는 건설에서 앞장서긴 했지만은 그래라, 미련 없다. 이제는, 어, 나도 내 인생 찾아간다. 이런 마음으로 홀연히 떠나는 이 필리핀. 야, 필리핀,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세상에 십이만 오천 원, 십이만 오천 원은 왕복 항공권을 끊어가지고 여기에 그 저기 세부 비행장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말입니다. 오백 페소, 오백 페소는 만 이천오백 원인데 오백 페소 하면은요, 버스, 에어컨 나오는 버스 빵 타고 쫙 해가지고 그 저기, 어, 오른쪽에는 버스 타고 쫙 오면 말입니다. 오른쪽에는, 어, 비치, 바다가 팍 떨어지고 왼쪽에는 말입니다. 그게 그, 이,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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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저거, 야자수가 팍 떨어지는 그 원숭이는 아직 별로 없어요. 여기는 원숭이 별로 없어요. 왼쪽에는 말입니다. 밀림이 펼쳐집니다. 이런 곳을, 어, 여행할 수 있는 이런 자유로운 나라로 만들어 놓은 우리, 우리 위대한 오리알, 우리 위대한 오리알, 우리 위대한 오리알이 맘카페와 경쟁해서 맘카페를 제치고 대한민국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 나도 즐기고 나도 재밌고, 그리고 여기에서 말입니다. <laughs> 어, 좀 기다리면 좀 천천히 저처럼 이렇게 말입니다. 막 여행 다니면서 이 여자 저 여자 집적거리 보고요. 예? 재미있는 풍경 많이 보고요. 어? 여기 얼마나 자유, 자유스럽습니까? 이렇게 자유스러운 이런 필리핀에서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 여러분들의 행복을 같이 찾아보자 이거예요. <laughs> 자, 오늘 할 이야기가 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 좀 어려워요. 이야기는 너무 많고. 자, 그래서 한 번 더, 어, 이제는 또 여기 쫙 가가지고 저기 해변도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해변에서 한번 잠깐 좀, 어, 마무리 말씀, 아니 마무리 아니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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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남았는데 할 말이 너무 많아서 문제야 이거는. 야, 여기, 어, 완전 어촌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이요, 몇, 어느 정도 되느냐 하면은 약 여기에서, 어, 보입니까? 아씨, 안 보이네. 네, 요즘 피부 관리한다니까요. 너무, 피부 관리 너무, 너무 잘해가지고요. 사람들이, 야, 니 서른 살 아니가. <laughs> 아니, 하이드로키논, 아, 죄송합니다. 그 중간에 광고 잠깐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하이드로키논과, 어, 뭐, 뭐, 뭐더라. 아이씨. 그래서 다음에 또, 에, 앞번 비디오에 있습니다. 이거를요, 필리핀에서는 굉장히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얼굴에 착착 바르면요, 그, 에, 트레티노인, 티르-, 트레티노인 때, 성분 때문에 좀 따가워요. 그런데 약간 빨가지기도 하고, 지금 저 빨갛죠. 그런데 완전히 사람 얼굴이 달라져 버려요. 내가 시커먼죽죽 해가지고 말입니다. 제가 한번 볼까요? 저기, 제가 얼마나 얼굴이 밝은지. 이렇게 되면 지금 그거에서 이 얼굴과 이 얼굴을 한번 보십시오. 제가 지금 이, 이 얼굴 상태인데 요 얼굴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볼 때는 별로 색깔 차이 안 나는 것 같죠? 환해진단 말입니다. 정말 환해진단 말입니다. 그런, 어, 저기, 그거를 할 수 있는 곳이다. 그리고 필리핀은 이렇게 좋은 곳이다. 그리고, 어, 필리핀에 오실 때 걱정하지 마라. 대한민국의 여권 파워 세계 일 위다. 세계 일 위. 에, 정치도 일 위다. 솔직히 말해서 욕하고 맨날 그래서 하지만은 저기 뭐야 광화문에서 떠들고 저기 뭐 촛불 들고 떠들고 하지만은요, 대한민국만한 나라 없다니까요. 그 덕분에 그거 누가 만들었느냐? 그거 우리 오리알들이 만드는 거 아닙니까? 세상에 우리가 만들어냈다고 해서 우리가 거기에 강팔 잡고 계속해서 어, 저기 빨대 꽂고 꼭 꽂아 먹어야 되겠습니까? 왜? 우리가 제일 인구가 많아요. 인구 많은 인구들이 우리가 또 좀 더 빨아먹으려고 빨대 더 꽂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젊은 사람들 살 수 없겠죠? 젊은 사람들 살 수 없으면 어떻게 돼요? 나라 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절제해야 됩니다. 이놈의 눈꼴신 그 페미니즘 그 저, 저기 눈꼴시지만은 그건 아들 아닙니까? <laughs> 우리는 어른이잖아요. 어른. 막 우리가 좀, 어, 참고 우리가 좀 양보하고 이래가지고 그래도 지금까지 희생했던 거 이번에 또 희생해보자 이거지. 그러나 희생은 하더라도 그 희생이 보이게끔 해보자 이겁니다. 그래서 맘카페 대신에 오리알 카페 우리, 어, 지금 구독 좋아요 눌러야 돼. 지금 눌러가지고요, 우리 제대로 된, 어, 그 오리알, 그, 그 오리알 카페를 만들어가지고 해외에서도 더 자랑스러운, 해외에서 더 자랑스러운 나라. 솔직히 말입니다. 요즘 여기 바깥 나가서 제가 한국 사람이라 하면요, 다들 안녕하세요 이럽니다. 이제는 이제는 하, 한국 좋아요 이런 말이 아니야. 이제는 이제는 <laughs> 안녕하세요 이런다니까요. 그 정도로 대한민국은 대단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지금 트럼프 같은 저런 인간들이 뭐 어차피 저렇게 설쳐도 어 저기 어, 아무리 잘 사는 육만 불이 넘어가는 어, 우리 우리보다 그, 그, 그 세 배가 되는 지디피 세 배가 되는 이광요의 나라도 대한민국만큼 이렇게 자유롭지 않습니다. 대한민국만큼 이렇게 정치적으로 자유로운 나라 아닙니다. 내 마음 내키면은 그냥 그 내, 내일 아침 버스 타고 비행장에 가가지고 그대로 날아올 수 있는 이런 위대한 대한민국 민주화 산업화의 일꾼, 우리 오리알들, 오리알들이 힘쓸 수 있는 나라 보이죠, 여러분? 내가 요, 요 얼굴에서 요 얼굴로 바뀌었다니까요. 지금 요거요, 약간 붉은 게 있어 그렇지. 약간 얼굴 싹 내가 이거 말 안 하고 좀 조용해지면요, 하얘집니다. 여기서요, 얼굴 하얀색은요, 권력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오늘도 어, 저와 함께 어, 즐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다음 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요 마지막에는 아, 구독, 좋아요 안 누른 사람 다 보인다, 이거 내가. 자, <laughs> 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